네, 안녕하세요. 현우혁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공이이, 자, 이공이이 모의논술 사회계열 문제를 저랑 같이 경희대를 볼 거예요. 자, 앞에 인문계열 해제에도 봤지만 모의논술은 퀄리티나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문제에 약간의 오류도 조금 존재해요, 논리에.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어, 너무 여기에 힘쓰지 말고, 이 말이 되죠? 너무 힘쓰지 말고 우리 어디, 어디에 힘써야 돼요? 우리 어, 거기 어, 본 기출에 조금 더 시-, 어, 신경 쓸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모의논술은 제가 직접 쓴 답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본 기출 다 해제해 놨으니까 직접 쓴 답안 어떻게 쓰는지 꼭 보고 들어가실게요. 알겠죠? 자, 먼저 언제나처럼 개요 한번 짜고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어, 제가 지금 저도 학원을 지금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자, 볼게요. 어, 제가 미리 좀 써놨습니다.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가마를 같은 관점으로 지금 분류 요약 무슨 문제예요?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면 뭐야? 여덟 개 유형 중에 어느 유형에 들어가냐고. 관점 분류형입니다. 자, 유튜브에 다 있어요. 개념도 조금 보고 오세요. 옛날 거긴 하지만. 사, 오백 자 어떻게 돼요? 첫 번째 관점 분류, 분류 시작할게요. 두 가지 입장으로 나눠지고 A는 뭐고 B는 뭐다라고 우리가 정확히 한 문장 한 문장에서 백 자 쓸 거예요. 한 문장은 오십 자죠. 어떤 거예요? 자, 가, 예를 들면 뭐 가나는 어떤 입장, 가랑 가나와 라마바로 가, 다라마로 나눠진다. 예시예요. 가나는 근데 어떤 입장, 그 다음에 라마바는 뭐 어떤 입장, 이렇게 해서 각각 한 문장씩 백 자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그 A에 대해서 요약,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요약이죠. 예를 그냥 쉽게 그냥 할게요. 가나, 다라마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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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문장씩 요약 때려줄게요. 일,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몇 자예요? 지금 삼백오십 자가 나오죠. 어떤 거는 한 두 문장씩 써도 되겠네요. 이 말이죠. 한두 문장 내외로 써서 삼백오십 자 우리는 맞출 겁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자, 두 번째. 그럼 끝난 거죠. 두 번째 볼게요. 자, 논제 일의 두 관점 중 자신은 어떤 관점을 지지하는지 그 이유를 서술하고 그 관점으로 바, 사, 아를 평가하시오라고 나왔는데, 자, 볼게요. 논제 이랑 논제 삼이 지금 본 기출이랑 이공이일까지랑 이공이일 어, 본 기출이랑 다르죠. 자, 어떤 문제냐면, 자, 들어볼게요. 언제나 유형은 똑같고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논술을 제대로 했다면 헷갈릴 게 없어. 그렇게 새로운 유형 아니에요. 그냥 안 나와 봤을 뿐이지. 똑같아요. 두 관점 중 자신은 어떠한 관점을 지지하는지 이유를 서술하세요. 무슨 형 문제예요? 여덟 개 중에 설명형이죠. 나는 두 A, B 중에 어떤 거를 지지한다. 왜? 그 다음에 그 근거는 뭐야? 여기는 이, 예를 들면 A 입장으로 갈게. 가 또는 나 제시문에 아, 어, 예용을, 아, 잘못했다. 잠시만요. 자, 미안. 실수. 대상과 근거를 하는 거죠. 자, 이 말이죠. 설명형이야. 그 다음 뭐 같아? 문제 파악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대상과 근거가 뭔지를 파악을 해야 되죠. 이 말이 이해되죠? 자, 나는 지지한다. 어떤 입장을. 왜? 그럼 대상은 뭐가 돼? A를 했다고 칠게요. 그럼 뭐가 돼? 가 또는 나 내용이 나와줘야겠죠. 그 다음에 가나 둘 다 내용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근거는 뭐예요? 근거는 본인. 자, 관점, 자, 근거 제시문이 뭐고 대상 제시문이 뭔지 봐야겠는데, 자, 관점 중 자신. 여기가 뭐야? 근거 맞나요? 여기가 대상 맞나요? 대상 제시문인데 근거는 누구야? 여러분이죠. 그럼 여기는 오로지 여러분들의 입장으로 가야 되는데 순수하게 정말 창작이냐? 제가 아니라 그랬어. 이 말이 돼요? 이 가, 나의, 그러니까 설명회란 기본 뭐예요? 이유와 근거를 매칭시켜서 지지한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가, 나와 비스무리하게 마치 내 의견처럼 비슷하게 한 문장만 만들어주란 얘기야. 그 다음에 상술 똑같이 이유 근거처럼 대상 근거 또 해서 어, 한 번 더 쳐주고 우리가 주의근상 이백오십 자 써줄 겁니다. 혹은 가 여기 썼으면 상술에 나 써도 되고 주, 이근, 이근 이런 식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백오십 자 우리가 쓴 거죠. 합의 몇 자? 우리가 육백에서 칠백을 달려야 돼. 그 다음에 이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A 관점 얘를 채택했다고 칠게. 일, 이 번이 유기적이죠. 자, 바, 사, 아를 평가하래. 우리가 남은 게 몇 자예요? 지금 남은 게 많지 않아. 자, 우리가 주의근상인데 제가 얘기했어요. 평가는 뭐예요? 돼? 주의근 쓰는 거고 상술은 말 그대로 상술이게 생략할 수 있어. 대상 근거만 쓸 거야. 이 말이죠. 대상은 바가 되고 사가 되고 아가 되겠죠. 첫 번째 주의근, 주의근, 주의근 우리는 세 번 평가해서 답은 여러분들이 이 논리랑 맞으면 타당 아닌 부당해서 세 번 하면은 사백오십 자, 합이 몇 자? 칠백 자 떨어지죠. 이렇게 들어갈 거야. 이 말이 되죠? 제가 빠르게 하고 있어요. 왜 그래요? 어, 크게? 음. 어, 약간 유형도 새롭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그 이전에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는 전제에서 하는 거예요. 자, 들어가서 본기출에 대한 거 다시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논제 삼 번. 아, 신기한 문제고 여기는 성균관대 이 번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이번에 유형이 좀 바뀌었죠, 모의에서. 근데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항상 막 저 댓글도 달리고 그래서 얘기만 한번 할게요. 원래 사회계열 논제 삼 번은 수리가 나오죠. 근데 지금 도표 나왔죠. 그쵸? 여러분 생각 상식적으로 해볼게요. 수리랑 도표 중에 어디가 어려워요? 수리라는 건 진짜 뭐, 뭐 미적을 하든 확통을 쓰든 이런 거 얘기죠. 당연히 얘가 어렵고 그동안 단 한 번도 수리가 안 나왔던 적이 없어요. 사회계열에서 삼 번. 그런데 학생들이 어 이번에 유형 모의니까 바뀌었으니까 도표하면 이걸로만 준비하면 되나 이러는데 아니라고. 제가 볼 땐 수리가 나올 거예요. 이 말이죠. 그래서 모의는 그다지 힘을 주지 말고 본기출을 좀 더 보라는 거야. 제가 지금 말은 하고 설명은 해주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알겠죠? 우리가 수리 준비하셔야 돼. 작년 것까지 해갖고 수리 문제 직전 사 회, 오 회 것까지 빠르게 돌려서 수학 풀 수 있어야 합격할 수 있어. 괜히 도표 나오지 않을까요? 기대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래도 해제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료 일과 이를 해석하고 이 자료들이 논제 일의 두 관점 중 어느 쪽을 지지하는 근거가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래. 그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사회 견해를 평가하래. 자, 거의 사실상 어, 성대 이 번이랑 유사합니다. 자, 어떻게? 먼저 요약했죠. 자료 일 요약, 자료 이 요약을 해서 자, 자료 일 요약 한 문장, 그에 따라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다 한 문장에서 두 문장, 그럼 몇 자? 백 자. 자료 이 요약, 그래서 여기가 한 문장 뭐다 해서 여기도 두 문장, 백 자. 합이 몇 자? 어, 맞나요? 합이 이백 자. 맞죠? 어, 이백 자. 이백 자로 들어갈 거야. 혹은 그냥 들어만 줄게. 자료 일, 이를 그러니까 요약이란 말은 그냥 이 수치가 어떤 거다라고 어, 요약만 해주라는 거야. 그 다음에 해석 그냥 통으로 한 문장 가도 되고, 그러면 못해도 백오십에서 이백 자가 나오게 될 거야. 이 말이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어, 단순 요약이 아니라 그래서 그게 어떠한 의미인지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이 말이 이해되죠? 음, 자료 해석을 자 뒤에서 어떤 내용인지는 자세히 보도록 하고, 그래서 이 자료 일, 이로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 논제 일의 한 입장을 옹호하래요. 두 입장을 보면은 모두가 옹호가 되지 않아. A 또는 B 우리가 위에서 관점 분류했죠. 계속 연관이 되죠. 문제 일 번하고 여기랑. 어, 그래서 하나를 옹호할 거야. 어떻게? 주의근상. 더 얘기하는 거야. 평가. 근데 옹호는 뭐야? 답이 정해져 있어요. 타당으로. 이 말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백 자 쓸 거고, 이 말이 되죠? 한 번 더. 자료, 그 다음에 이 다시 일 다 자료 일, 이로 이번에는 사를 평가를. 이번엔 뭐야? 자, 옹호랑 평가는 뭐야? 둘 다 평가형인데 얘는 주장이 타당하다고 답을 알려준 거는 여러분들이 타부를 알아내야 돼요. 여기도 주의근상 대상과 근거를 묶어낼 겁니다. 이 말이 이해되죠? 그래서 이백, 이백, 이백. 보이죠? 우리는 합의 끝에 육백 자로 이렇게 개요 들어가 볼 거야. 괜찮나요? 오케이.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해제 한번 볼게요. 자, 말했어요. 제가 직접 쓴 게 없다고 여기는. 그래서 대학교 답안도 좋지만 제가 직접 쓴 답안도 이전 본기출 거 보시라고. 자, 제가 이 얘기죠. 분류 두 문장. 자, 저랑 약간은 다르지만 거의 유사합니다. 뭐예요? 변화와 발전이 동인이 어디에서 비는지. 뭐야? 분류 기준을 잡고, 그쵸? 그 다음에 가라는 외부 도움 없이 자생적으로 일어나고, 나다마는 외부 도움 없이 접촉에 의해서 변화와 발전이 일어난다. 이 말이 되냐? 그, 되죠? 그 다음에 내가 앞에서 얘기했던 A, B. 하나의 입장은 가랑 라, 다른 입장은 반면 나랑 다랑 마저. 음, 이 말이 되죠? 각각이 한 문장씩만 요약해줘도 요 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음, 내용은 한번 여러분 보시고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가라의 관점을 지지하는 경우와 나다마의 둘 중에 어디를 지지하냐. 어, 여러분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여러분 자유인데 답은 두 개 다 얘기하는 거고, 이 말이 이해되죠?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앞에 문제가 제가 문제가 헷갈려서. 자, 잠깐만요. 어, 문제 이 번이 자신이 어느 관점을 지지하는지를 얘기하라고 했죠. 우리가 주의근상 쓴다 그랬어. 여기를 쓴다고 할게. 여기를 쓴다고. 자, 위에 발전 과정 나는 학생 본인은 가라의 관점을 지지한다. 왜냐하면 발전은, 발전은 외부 발, 어, 자생적 가능하고 또 그래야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다고 때문이다. 자, 여기에 반해서 어, 여기가 사실상 근거에 가깝긴 한데 근거긴 한데, 자, 우린 이렇게 가지 말고 세 문장으로 갈게요. 앞에 말했듯이 주의근상으로 해갖고 여기 본인 의견으로 하고 여기에 꼭 이렇게 쓰지 말고 가라 내용 조금 언급해주면서 주의근상. 근데 똑같죠? 어느 한 점을 지지한다 먼저 얘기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평가 주의근만 들어갈 건데 답은 정해져 있어요. 이거 반드시 맞추셔야 돼. 자, 볼게요. 내용은 안 볼게요. 자, 바, 사, 안 돼. 답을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가지씩으로 타당하다, 부당하다를 때리고 가야지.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보여. 근데 답이 타 문제를 문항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야 되니까 볼게요. 자, 우선 바는 가라의 관점과 맥을 같이 한대. 뭐 어떤 얘기야? 답은 타당하다. 왜? 어, 지금 가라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는 근거는 라죠. 어, 저, 여러분 의견이죠. 어, 거기에 이렇기 때문이다. 혹은 근거 가 또는 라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 가라 써도 돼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도 되지만 그 의견 자체가 가라의 논리일 겁니다. 왜? 여러분들 여길 지장하니까. 이 말이 되죠. 사도 이번에는 뭐야? 답은 여기는 대비된대. 가라랑. 답이 주익은 부당하다. 왜? 여기선 이렇게 말하는데 내 생각에는 여기는 이렇기 때문에 둘이 맞지가 않는다. 여긴 맞고 여기는 이근이 맞지 않는다. 마지막 세 번째 아, 아를 볼게요. 외부의 도움 없이도 쭉쭉쭉 하면서 비판적으로 평가해서 답이 뭐라고? 부당하다. 왜? 이렇기 때문이다. 근거는 가 또는 라 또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넣어주시라고. 자, 자세한 내용 전 기출 꼭 참고하시고. 괜찮나요? 일부러 빠르게 넘어가는 거야. 자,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나다마의 관점을 지지하는 경우도 한번 볼게요. 자, 나다마의, 자, 여기도 똑같아요. 나다마의 입장에서 바, 사, 그 다음에 아를 평가할 수 있다. 여기서 바는 비판이 가능하다. 짧게 넘어갈게 뭐야 돼? 부당하다. 답이 반드시 맞춰야 돼. 평가는. 사는 뭐야? 나다마와 관점을 맥을 같이 않다. 상통한다. 이근이 같다. 타당하다. 아는 뭐야? 나다마의 관점에서 외부의 도움에도 불구하고 발전이 없는 상태이므로 나다마의 관점에 의문을 제기한다고 할 수 있다. 뭐야? 답은 부당하다. 자, 여러분 크게 크게 저랑 한번 요 한번 얘기는 해줄게요. 자, 여러분 이 두 개의 입장이 전혀 상반되는 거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바가 지금 근데 대상 제시문은 같죠. 그러니까 바를 타당하다고 평가했으면 밑에서 어, 나다마의 의견에서는 부당하다고 얘기할 거고 사를 부당하다고 얘기했으면 아래는 타당하다고 얘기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아제시문인데 이 아제시문은 둘 다의 논리를 갖고, 그러니까 둘 다를 갖다 대도 답이 부당으로 나오는 어, 제시문 내용 자체가 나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고 여기만큼은 아제시문 똑바로 잘 공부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번 한번 저랑 볼게요. 자, 삼 번 저랑 한번 봅시다. 삼 번 볼 건데 쭉쭉쭉 해서 어, 문제 삼 번이죠. 자, 우리가 아까 봤듯이 자료 일과 이를 해석하고 그 다음에 어느 쪽을 지지하는지 근거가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거기에 대해서 평가 들어갈게요. 자, 자료 일은 뭐야 돼? 정책이 목표한 바와 반대로 뭐예요? 그러니까 소기업 지원 정책 시행 이후 목표한 바와는 반대로 근로자 수가 이십 인 이상인 기업의 수는 감소하고 이십 인 미만은 증가한다. 자료 일 해석 맞죠? 그 다음에 자료 이 해석 한 문장 한 문장. 사회보장 시행 이후 오십 세 이상 인구의 고용률이 감소한 것을 보여준다. 한 문장 한 문장. 차근차근. 이는 자, 여기까지가 요약이고 자료 해석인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이끌어낸 해석이 한두 문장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괜찮죠? 자, 볼게요. 이는 정책의 수용자들이 정책을 쭉쭉쭉 해서, 그러니까 취지대로, 그러니까 의도한 대로 가기보다는 정책에 의존적인 상태가 된다는 것을 수용자들이 정책에 애초 취지대로 발전한다기보단 정책에 그냥 의존하는 상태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들로 자생적 발전을 강조하는 가라와 관점에 부합한다. 자, 사례들이다. 여기까지가 해석이고, 그 다음에 자생적 발전을 가라와 부합한다. 우린 이렇게 가지 않고 어떻게 간다고? 이거를 주의근으로 갈 거라고. 이 말이 이해돼요? 그래서 어느 쪽 이 자료들, 자료 일, 이가 논제 일의 어느 쪽 가라에 어, 지지하는 근거가 된다라고 주장, 이유, 근거. 그러니까 이 입장과 타당하다, 이 입장과 부합된다. 왜냐하면 여긴 이렇게 얘기하고 근거 자료 일, 이는 자료 일, 이는 이런 거를 얘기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세 문장 갈 거야. 이 말이 되죠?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그래서 논제 이를 바탕으로 자료 일의 두 관점이다. 근데 이를 바탕으로 자료 일, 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평가할 수 있냐. 자, 볼게요. 사를 평가하는 건데 사는 어떠한 예용을 하고 있죠. 그쵸? 근데 자료 일과 이는 이러한 거는 그러니까 실업년 실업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차근차근 볼게요. 여기는 민간기업이 많은 청년을 고용할 수 있도록 정부가 민간기업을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데, 하지만 자료 일과 이는 뭐야 돼? 이러한 지원 정책이 오히려 정부 의존적인 존재로 만들 수 있고 정책이 의도한 바와 다른 결과로 발생시킬 수 있다고 있다. 따라서 뭐야? 이렇게 쭉쭉 하면 사회 주장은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 답이 지금 뭐예요? 부당인데, 자, 여러분 지금 어떻게 볼게요? 여긴 반대로 쓴 거예요. 자, 여기가 부당, 비판적으로 평가 주장, 그 다음에 여기가 이유, 여기 한 문장 여기까지. 하지만 그 다음에 여기가 근거예요. 주의근. 어떤 논리인지 알겠죠? 어떤 얘기야? 대상 제시문 맞죠? 그 다음에 여기 근거 제시문 맞죠? 음, 우리 뭐야? 우리는 두 갈씩으로 똑같지만 대학교 답안 그대로 가진 않는다고. 이유 뭐야? 여기 사 넣고 대상과 근거를 매칭을 실어볼게요. 여기는 자료 일, 이. 근데 이 두 개가 맞지 않으면 평가가 뭐가 돼? 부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우린 구성해 낼 거야. 이 말이 되죠? 합의 몇 자? 오백 자로 들어가 줄 겁니다. 이 말 이해되나요? 괜찮나요? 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 해석하고, 해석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지? 어, 여기 뭐냐? 자료 일, 이로 논제 일의 옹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사평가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또 얘기할게. 어, 삼 번 제시문은 수학이 나올 거예요, 사실상. 그쵸? 그래서 너무 힘주지 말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전 기출에서 했던, 어, 주의근상 써서 직접 쓴 모범 답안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지금 제가 아, 초반에 얘기했나? 오늘 수능 다음 날이고 내일이 사회계열은 내일 모레죠. 어, 수능 보느라 너무너무 수고했습니다. 논술 마지막까지 힘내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